날씨 좋다.
그러게, 날씨 진짜 좋다.
어, 얼마 만에 데이트냐?
미안. 아, 내가 요새 일이 좀 많아서.
아, 그런 뜻이 아니라. 동생은 괜찮아?
응. 이제 고삼이라 좀 정신이 없어.
네가 동생 때문에 고생이 많다.
양반은 못 되겠다.
받아.
여보세요?
누나,
어,
다 아파.
어디가?
몰라. 어젯밤부터 몸이 으실으실하더니 집에 아무도 없고.
어, 누나가 금방 갈게. 동생이 아프대.
어, 얼른 가봐.
미안. 선재야, 괜찮아?
응, 괜찮아졌어.
나 진짜 놀랬잖아.
미안해.
미안하긴 뭐가 미안해. 진짜 괜찮은 거 맞아?
응. 누워있으니까 좀 괜찮아졌어.
그러니까 밤새서 공부하지 말라니까. 잠이 중요하다고. 약은 먹었어?
에이, 또 잔소리. 안 먹었어.
기다려. 약 갖다 줄게.
엄마 아빠한테 얘기하지 마.
내가 네 엄마다.
선재는 괜찮아?
응, 괜찮아.
다행이다. 아, 네가 고생이 많아, 막둥이 돌보느라.
내가 뭘.
에이, 네가 완전 엄마지 뭐.
선재는 좋겠다. 그런 누나도 있고.
정환아,
어?
우리 헤어지자. 약 먹어.
Thank you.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왜?
네가 자꾸 아프니까 그러지.
뭐야? 왜?
정환아,
어?
우리 헤어지자.
뭐?
어, 삼촌. 왜?
삼촌 헤어졌다.
아, 알았어, 삼촌. 다 그런 거야. 아, 사실 삼촌이 좀 아까웠어. 더 좋은 사람 만날 수 있을 거야. 그러니까 기분 풀어.
바다 바꿨어.
아, 그래, 그래. 힘들 수 있지.
그 좋지. 어, 이거 좋다. 나도 이거나 사야겠다.
아, 아니, 아니. 지원이랑 있어서. 어? 오늘 안 될 것 같은데. 지원이랑 도서관 가려고 그랬는데. 알았어.
뭐야? 삼촌이 또 붙잡아? 아, 아, 우리 시험 끝났으니까 우리 같이 놀기로 했잖아.
미안.
니네 삼촌 진짜 못 살겠다. 아니, 널 왜 이렇게 못 살게 구냐? 친구 없대?
친구 없대.
헐.
이게 나, 이게 나? 이거?
그럼 이거는?
너
삼촌.
왜, 왜?
Non, rien de rien. Non, je ne regrette rien. Ni le bien qu'on m'a fait, ni le mal.
아니, 너희 삼촌은 왜 너랑 희노애락을 다 못해서 난리야?
그러게.
나이 차이가 얼마 안 나서 그런가. 널 너무 좋아해. 몇 살 차이지?
열 살. 불쌍하지 않냐?
불쌍하긴. 난 네가 더 불쌍하다, 야. 베프?
삼촌이 저장한 거야.
뭐라고 하는데?
치킨 먹을래? 곱창 먹을래?
참.
어? 너도 같이 있게?
나도 같이 삼촌 얘기 들어줘야지. 너만 힘들게 둘 순 없지.
네가 곱창이 먹고 싶은 건 아니고?
아니거든. 내 의리를 뭘로 보고.
성적표 빨리 안 보내, 이씨.
아, 미친 거 아니야? 아, 오늘 시험 끝났는데.
뭐해?
어쭈, 답장을 하네?
아, 뭐 하냐니까.
아, 교육.
사촌 동생?
아, 이 자식이 맨날 공부는 열심히 안 하고 놀고기만 하니까 내가 이모를 뵐 면목이 없어.
에휴, 적당히 해. 애 잡겠다.
안 돼.
뭐 시험 언제 끝났는데?
오늘.
오늘은 좀 놀게 놔둬라.
성적표 빨리 안 보내, 이씨.
에휴, 진짜 친오빠도 아닌데 왜 이러는 거야.
나 얘 이번에도 성적 떨어지면 나 진짜 이모를 뵐 면목이 없어.
이모님도 다 충분히 이해하실 거야. 네가 이렇게까지 하는데.
안 돼. 내가 얘 꼭 좋은 학교 보낸다. 아, 이모. 아, 감사해요, 진짜. 네, 잘 입을게요. 아, 그럼요. 아, 네네. 꼭 놀러 갈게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이모가 돌아가셨어.
누구세요? 저번에 말했던 것처럼 공식이 A 더하기 B의 세제곱은 뭐라고 했었지?
음.
이거 저번에 틀렸던 문제잖아. 자, 다시 봐봐. 자, 공식이 A.
오빠, 여자친구 없어?
어? <clears throat> 아, 빨리 문제 다시 봐봐. 어?
오빠가 문제야. 응? 대학을 갔으면 여자친구도 사귀고 해야지.
어떻게 하는 건데?
일단 안경 벗고 헤어스타일부터 바꿔.
헤어스타일?
야, 그래도 지원이 말 듣고 안경 벗고 헤어스타일 바꿨더니 나 만난 거잖아.
에이, 말도 안 돼.
나도 옛날 사진 보고 너랑 사귄 거 후회할 뻔했거든.
아이고, 참나. 아니, 사람이 마음을 봐야지.
그니까 너 마음 충분히 했어. 이모님도 하늘나라에서 충분히 이해하실 거야. 애한테 작작하라고.
아, 이모는 옛날에 공부 잘했다고 했는데 이모부를 닮았나?
그게 뭐가 중요해. 하고 싶은 거 하라고 해. 우리 집 꼬맹이도 맨날 춤춘다고 난리를 치더니만 뭐 지금은 상도 받고 하던데?
몰라. 얘가 뭘 좋아하는지도 모르겠어.
여보세요? 뭐? 또?
왜 그래?
아, 얘 또 팔 부러졌대.
아, 춤은 안 될 것 같다.
야, 너 그게 할 소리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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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그니까 춤을 못 추게 해야 된다 이거지.
아, 진짜 애는 도대체 왜 이러는 거야.
몇 번째지?
전화? 여섯 번?
아니, 너 팔 부러진 거.
아, 몰라. 너 몸 좀 괜찮냐?
좋아졌어? 자고 일어나니까 괜찮던데? 너무 빡세게 했어, 우리.
근데 너 춤추는 거 언제 말할 거야? 너희 언니한테라도 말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누나가 제일 안 돼. 안 그래도 나 자기 자식처럼 생각하는데.
너도 엄마라고 생각하잖아.
아니거든?
아니긴.
응. 우리 이제 어떡하냐?
대회?
여기서 뭐 대회 걱정이야. 대회는 날라가지 뭐.
그럼.
누나들.
우리 마녀는 아마 나한테 관심도 없을걸?
마녀? 세상에 그렇게 예쁜 마녀가 어딨냐?
남자들은 다 똑같다니까?
뭘.
외모만 보고 판단하는 거 마음을 봐야지.
근데 너희 누나 너한테 잘하지 않냐?
잘하긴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지. 집에 못 가고 있는 거 보면 모르겠냐?
아, 놀래라. 너 여기서 뭐해?
무서워서. 같이 자자고.
그럼 너희 엄마 방으로 가.
어?
왜 나한테 그래?
You, you on my mind a lot. Don't need no time watch. I don't know how I got you in my pocket spot. Yeah, that's babe, need you every day. You like my oxygen. Make it seem like the barging down. Got my heart no barging in. From the bed to the floor to the couch.
언니!
Might wake the neighbors up. Break you in, then break you out. In the end, we gon' make a child. Then we gon' hit the south. Part two, we don't need.
언니! 아! 괜찮아?
야, 괜찮아?
야. 아이씨. 아. 내가 마녀 때문에 얼마나 울었는데.
근데 아빠가 같으면 친동생 아닌가?
친동생은. 난 그냥 남보다도 못해. 춤추는 것도 얼마나 싫어하는데.
내가 봤을 때는 너 되게 걱정하던데.
아, 걱정은 무슨. 맨날 무시만 하고. 진짜 싫어.
야, 얘 누나다. 안녕하세요.
뭐야? 또 다쳤어?
아니야. 그냥 삐끗한 거야.
부러졌대요.
아, 야!
부러져? 야, 어디 봐봐. 병원에 제대로 갔다 온 거 맞아? 하, 내가 못 살아 진짜. 아니, 넌 도대체 애가 왜 그러니? 지난번에도 춤추다가 갑자기 발 삐끗삐끗 해가지고 절뚝거리고 와가지고.
뭐야? 지금 나 걱정하는 거야? 어?
거봐. <laughs> 나 마녀 아니랬잖아.
마녀?
야!